하나 쇠말뚝이 있어요. 말하자면 말이죠.
네.
쇠말뚝 꽂아놓고 그게 아직까지 그대로 꽃이가 있거든.
네.
꽃이가 있는데 그 꽃이 뭐 있냐면 그 꽃이 그 이제 팩 하나 붙어가 있어.
네.
영원한 진리를 위하여 일체를 희생한다. 영원한 진리를 위해서 말이야. 모든 다 희생해버린단 말이야. 이게 이제 내가 이제 근본 저기 생활의 근본 자세거든.
네.
나는 진리를 위해서 불교를 택한 기지.
네.
불교를 위해서 진리를 택한 것이 아니에요. 그러면 그 이제 그 내 근본 기본 자세를 알 수 있는 게든.
네.
그러니까 언제든지 진리를 위해서 산다는 이 근본 자세는 말이에요. 조금 변경이 때만 되는 게든. 이 말이 되는 건데. 그래, 이제 참으로 이제 이 진리 위해서 살려면 말이야. 세속적인 만 일체 명기는 다 버리삐야 안전하기라. 만약 그것이 만되면 앞서놓은 말이 뭐 진리고 뭐 진리는 뭐 유한하는 것이 뭐 이거 뭐 세속적인 명리를 구하는 말 일종 도구가 되비거든.
네.
이제 그게 문제되는 것이에요.